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
네.
기존에 며칠 동안 좀 개인적으로 일이 좀 있어서 영상을 많이 못 올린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100명이 넘으면 저희가 라이브를 하기로 했었는데, 이게 좀 제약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하고 싶었는데 많이 아쉽기도 하고, 1000명이 넘으면 할 수 있다고 그 정보를 좀 찾았어요.
네.
그래서 1000명이 구독자가 되면 그때 라이브를 하면서 뭐 이벤트도 좀 진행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어떤 주제로 할지 좀 고민을 해보다가 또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찍기도 했고, 그래서 공부보다는 좀 오늘은 좀 재미를 위해서 일본 영화나 그리고 드라마를 좀 추천해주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.
네. 음, 음,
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영어도 그렇고 이제 어떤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영화나 드라마, 뭐 노래 이런 걸로 해서 좀 더 공부가 아닌 재미로 이거를 이제 하게 되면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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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영화도 일본 영화 저는 이제 기억나는 게 공포 영화 주온이라고 있거든요.
맞아요. 주 <laughs>
<laughs> 저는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일본에는 어떤 또 재밌고 좀 유익한 그런 영화가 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음, 네. 그러면 오늘도 시작해볼까요?
네,
일단 일본 드라마부터 소개한다고 하면,
네, 네,
그거는 한국어도 있는데, 꽃보다 남자?
네. 그거 옛날에 어릴 때 했었던 것 같은데.
알아요? 이게, 일본어로
네.
하나요 이 당고라고.
하나요리 단고.
네, 꽃보다 남자죠.
네.
이게 그 한국 분도 아라시는 많이 아시나요?
들어는 본 것 같은데, 제가 근데 약간 일본 노래를 좀 좋아하긴 했었어요, 옛날에.
아이 알아? 네.
그러니까 일본어는 전혀 못하는데, 일본 노래는 좀 좋아했어가지고, 아라시가 좀 유명한 가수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, 어떻게 생긴지는 잘 몰라요.
어, 네. 네. 네네.
네.
네, 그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의 그 주인공이 그런 아라시라는 아이돌 그룹 멤버인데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이 엄청 떴어요.
네. 어,
그리고 아라시도 지금은 좀 활동 안 하지만 그때부터 거의 20년 동안 계속 일본에서 거의 1등급의 뭔가 유명한 네 그렇고 뭐 스토리는 아마 한국 분들 많이 보셨을 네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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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그 옛날에 했던 꽃보다 남자죠? 우리나라 그 있었던 거.
예예예예예.
아, 옛날에 어렴풋하게 기억이 나긴 해요.
네. 네. 아마 한국판에 이민호 씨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.
네. 네, 거기도, 그 꽃보다 남자 다 잘생긴 분들이잖아요.
예 맞아요. F4로 하는데 이것도 한국 분들이 한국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그게 사실 일본 만화에서 처음에 나와요. 네.
아, 그렇구나.
일본 거. <laughs>
일본에서 처음에 그러면 이게 시작을 했던, 드라마도 그러면 그, 우리나라보다 더 전에 했던 건가요?
네. 네. 아마 2005 년, 2006년 전도 아니었던 건가요? 아마 그걸 전일 수도 있는데 네.
어,
제가 네.
신기하다. 아, 그런 식이었구나. 그래서, 그러면, 어떻게 보면은, 근데 저는 제 기억에 스토리가 재밌긴 했던 것 같은데, 약간 좀, 약간 우리나라, 근데 그런 거 있었어요.
네. 예.
약간 병마신 느낌? 약간 좀 유치한 느낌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재미가 있었는 것 같은데, 이거 한번 다음에 봐야겠네요.
음. 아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뭔가 스토리 좀 아시잖아요.
네. 네.
뭐 쪼끔 예예.
왕자님처럼 해가지고 나오잖아요. 그쵸?
그래서 뭐 일본어로 봤을 때도 스토리는 편하게 이해할 수도 있고 다른 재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이제 한국 분들이 이제 공부하시기도 좋은 좀 그런 영상이네.
예예. 그럴 것 같아요.
그렇구나.
네.
그러면 또 다른 것도 있나요?
네. 다른 거는 이게 예.
네. 추천할 만한 뭔가 한국인들이 공부하면서 재밌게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?
네예예. 이게 진짜 작년인가 올해인가?
네.
일본에서 완전 인기 트는 한국인이랑 일본인 연애하는 그 드라마 있었어요.
네. 어, 네.
I love you라는 그 드라마가 있었는데
아, 네. 이건 영어네요.
I love you.
I love you. <laughs> I love you.
네. <laughs> I 어 어 네.
<laughs>
그게 일본에서 진짜 오래 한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 일본 여자랑 한국인 남자 배우 최종혁 씨가 나와 가지고 그거를 좀 처음에 뭔가 네.
네. 어, 누구죠? 최종혁?
그 알고 예.
저는 잘 모르겠어요. 유명하신 분인가?
그것 때문에 아마 일본에서는 연사마 다음에 그런 사마가 붙은 정도의 인기 예 지금 완전 인기 많아졌고 그
음. 아, 진짜요? <gasps> 그렇게 인기가 많은 드라마였구나. 음, 무슨 내용이죠? 그냥 연애하는
이게 뭔가 마법 같은 예 그 뭔가 상대방의 마음의 소리가 듣는 <laughs> 그게 서로가
마법이 있어요? 어, 신기하다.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런 드라마가 있긴 있었어요.
예.
근데 기억이 안 나네, 저도. 옛날에 있긴 있었는데.
그리고 네, 그 한국인 그 주인공은 유학하다가 일본 대학원 다니면서 뭐 그 주인공 여자 만나면서 뭔가 근데 재밌었어요.
네. 네. 아, 우와, 신기하다.
저는 한국어랑 일본어 이해할 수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 최정엽 씨가 일본어 할 때 너무 귀엽고 이해도 할 수 있는데 마음속으로 다 가끔 한국어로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<laughs>
'이거 뭐 하는 거지? 무슨 말을 하는 거지?
어.
나 모르는데?' 그런 거 그냥 한국말로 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일본 분들이 보면은 또 못 알아듣겠다, 그거는.
근데 예. 아 네.
그쵸?
근데 예.
한국말이 또 나오니까, 그렇게 되니까.
근데 오히려 그게 그 자막 일부러 없이 했대요.
네. 음.
왜냐하면 시청자도 어떤 말을 하는지 궁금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했대요.
아, 우와, 신기하다. <laughs> 예, 예.
근데 저는 다 알아듣니까 또 뭔가 재밌더라고요.
그러네.
<laughs> 예예.
무슨 주문처럼. <laughs> 어,
그래서 이거는 제가 일본 없으니까 못 파는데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요.
네, 네. 넷플릭스요.
예.
I love you.
네.
그러면 또 자막도 지원되겠네요. 그렇죠?
예예예. 그래서 볼 수 있어.
괜찮다. 네.
그래서 그것도 진짜 핫한 좀 좋던 드라마.
그러네. 추천하는 드라마라고 합니다.
네. 네.
그리고 그러면 뭐 하나 정도 더 뭐가 있을까요?
하나 정도.
네.
어
뭐 미스테리한 그런 것도 있나요?
미스터리한 거는 있죠.
네.
아, 뭐였지? 그 여름방학이나 그 연말에 되면 일본에서 하는 방송 드라마 같은 방송 같은 거 있는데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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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그것도 좀 일본어로 하면 길은데 요니 뭐 기묘 아 이야기라는 이게 좀 약간 미스터리한 약간 드라마를 그런 계절마다 하는 거예요.
오, 오, 재밌겠다. 네. 약간 미스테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예. 예예예.
이야기는 똑같네요, 저희랑.
아, 이야기는 그냥 <laughs> 나 모노가타리라고.
예. 아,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구나. 아, 네. 모노가타리.
네. 모노가타리가 이야기라는 거예요.
아, 그래요.
어.
야, 근데 저도 약간 스릴 있고 약간 미스테리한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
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시청자분들 나와 계실 건데.
네.
근데 이게 궁금한 게 넷플릭스에 없을 수도 있죠, 이거는. 그냥 이거는 뭐 구글에서나 뭐 이렇게 찾아서 봐야 되나?
이거는 네, 저도 예. 그게 진짜 어떻게 보면 그 좀 약간 특별하는 거라서 그때 유명한 배우분들이 나오기도 하고 그 1 번에 뭔가 방송할 때 4-5 개 정도 스토리 있어요.
음, 네. 재밌겠다. 네. 어,
그래서 계속 연속하는 거 아니라서 단편이 몇 개씩 볼 수 있어서 아마 유튜브나 이런 거로 그 찾으면 나올 것 같아요.
네. 어, 그래요. 오, 저도 한번 시간 될 때 봐야겠네요, 이거.
되게 예, 재밌어요. 뭔가 미스터리예요, 진짜.
재밌겠다. 네.
마지막가 그런 네.
저는 되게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이거 드라마는 아니고 그럼 예능 같은 건가요?
드라마예요.
드라마.
드라마로 그렇게 미스터리하게 좀 만들고 결말은 좀 약간 생각을 하게 만드는 방송?
오, 신기하다.
그 지금도 하는 건지 저 제가 일본 떠나서 오래돼가지고 그렇지만 할 것 같아요.
음, 어, 네.
아마 그거는 옛날에부터.
재밌다. 그러면 이제 드라마는 이제 좀 이렇게 소개가 된 것 같고, 사실 이제 세 개만 봐도 일본어 잘해질 것 같은데요.
고 네.
그쵸?
<laughs> 그렇기는 하는데 영화는
<laughs> 네. 영화도 그러면은 혹시나, 왜냐면 드라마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아무래도 뭔가 공부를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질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네, 맞아요. 그쵸, 그쵸.
그래서 영화 같은 걸 이제 한 세 개 정도
네. 그래서 이쪽이는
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한국은 영화 인기 많은 그런 리스트가 있어요. 그걸 이제 1,000만 관객 영화들이 있거든요.
음.
그게 이제 그런 영화들이 거의 대부분 보시는 것 같아요.
아, 네.
그런 영화들을.
음.
근데 일본도 그런 게 있나요? 뭐 1,000만 관객이나 뭐 이렇게 많이들 봤던 영화를 탑으로 해가지고 막 선정되고 막 이런 게 있나?
뭔가 드라마보다 일본 아니메 같은 거 되게 잘 돼 있잖아요.
네. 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요즘은 제가 알기로는 아, 어, 맞아요, 맞아요.
귀멸의 칼날인가? 그쵸. 그거 엄청 인기 많다고 들었는데.
그게 일본에서 진짜 대박이 났었어요.
저도 근데 그거 안 봤는데, 제 주변 사람들이 그거 재밌다고 엄청 추천해 주시던데, 한번 보려고요.
네. 예, 예, 예. 그게, 네. 최근에 진짜 몇 년 전에 완전 핫해가지고 그런데 그런 것도 진짜 옛날에는요.
네, 네.
센가치로도 진짜 유명했어요.
아, 그거는, 예, 저 그거 한 세 번 본 것 같아요.
정말로 대박이 났어요. 예.
세 번 봤는데, 일본어 버전으로 안 보고, 저희가, 그때 기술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, 한국어로 말을 해요, 다, 저희는.
네. 네. 바꿨겠죠, 아마.
네, 그게 사실 그래서 일본 영화인지도 몰랐어요, 저는.
<laughs>
<laughs> 원래.
네. 그래서 센가치로 이거는
네. 이게 약간 좀 일본어 공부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.
예.
왜냐하면 조금 그 유아들이 볼 수 있는 영화니까 좀 말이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
또 네.
그렇죠?
예예예.
저도 한번 일본어 버전을 한번 봐야겠네요.
네. 그게 뭐 자막도 괜찮고 뭔가 그거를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뭐 그런 그 지브리 작품들이 약간 신기한 그런 것도 많잖아요.
네. 네. 어, 그래요. 그분, 네, 그분이 만든 영화 다른 것도 있나요?
뭔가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님.
이거 말고 센가치.
토토로 다 그렇죠.
토토로? 아, 토토로.
토토로 아닌가? 그거 그 하울을 네, 네, 네.
아, 하울. 그것도 재밌었어요.
도 있고
그, 저도 센과 치히로를 본 다음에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비슷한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?
네,
그런 영화를 좀 보고 싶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
네, 네.
일본 분들은 알고 계신가?
음, 네. 일본에서는 아마 그런 연말이나 방학 됐을 때 TV에서 다 방송하니까
음, 네. 이 센과 치히로 말고도 다른 그러면 그런 영화도 있나요? 추천해 주실 만한 비슷한 그런 영화 스타일이 있나?
비슷한데, 그 아까 하울도 인기 많았고,
하울의 움직이는 성. 네.
이게 토토로.
토토로.
토토로 알아요?
토토로 알죠? 근데 안 본 것 같아요.
<laughs>
내용은 잘 모르겠어요.
네.
토토로 한번 봐야겠네요.
제가 옛날에 왠지 모르겠는데 빠져가지고 계속 봤었어요.
음,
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영화 하나가 좀 슬픈 영화인데 지금 만나러 간다는 게 아시나요?
네. 들어본 것 같은데. 그거 들어본 것 같아요.
지금 네.
약간 명작이라고 만나러.
만나러 만나러 갑니단가?
아니,
간단가 좀 한국어는 모르겠는데 만나러
네, 네.
간다. 꽤 오래됐어요.
어, 네, 그러니까 그거 본 것 같은데, 옛날에.
근데 좀 약간 슬픈 영화인데 엄마가 다 죽은가?
맞아, 맞아. 네.
그런 건데 그 뭐야 죽으면서
아, 아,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나중에 리메이크 했어요. 그 있어요.
아,
그, 누가 나왔는데 있어요. 그거 있어.
네, 그쵸, 그쵸.
네.
그것도 저는 되게 인상이 깊었거든요. 여러 가지.
네.
네,
그러네. 그것도 한번 그럼 보겠습니다. 약간 한국하고 일본하고 보면은 비슷한 그런 통념이 많은 것 같아요.
네, 음,
그래서 영화도 리메이크를 하고 뭐 그 비슷한 영화로 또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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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래서 오히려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게 그런 느낌이 비슷해서 재밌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영화가 있나요? 그 약간 마음 편안해지는 영화?
음, 마음이 편해지는 영화는,
요새 스트레스들이 이제 많은 이제 사회니까 아무래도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일본 영화 생각이 나시나요?
음,
<laughs>
<laughs> 그 영화 지금 생각은 났는데, 비리갸르라는 그 영화 있어요.
네. 비리갸르.
네.
네.
이게 그 갸르라는 게 좀 약간 일본에서 나라리 여자들이 네 그런 뜻인데 이 그 주인공이 그런 나라리였다가 뭐 예를 들어 한국에서 연세대 서울대 간다는 그런 스토리인데 그 뭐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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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뭐 뭔가 좀 공부 안 했던 친구가 갑자기 공부해가지고 잘 됐다 그런 예예예 좀 말도 예예 말도 안 되는 스토리이긴 한데 그래도 뭐 열심히 하면 뭔가 그런 성과가 있다 그런 거를 알 수 있었던 네 그런 스토리인데 예.
어, 약간 코믹한 얘기인가? 좀 마음도 편안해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겠네요. 아, 네. 어, 재밌겠다. 약간 그런 학교에 대한 학교물처럼 그런 느낌인가 봐요.
예예예 네.
오,
그래서 주인공에 나오는 그 아리무라 가스미라는 배우가 예뻐요.
네. 어, <laughs> 그래요?
네, 네,
저는 일본 배우분들은 잘 몰라가지고 예쁘시구나.
네.
궁금하네요.
그러면 오늘은 이제 드라마랑 영화 이렇게 조금 몇 가지 알아봤어요. 그래서 좀 한국 분들이 이제 좀 보시기에 좀 쉽고 이해하기 쉽고 그리고 좀 공부하기도 좀 편한 그런 영화 드라마를 좀 알아봤는데 시간 되실 때 한 번쯤 이제 보면서 자막도 보고 좀 공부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방송을 좀 마치려고 하고요. 다음부터 이제 또 영화도 그렇지만, 영화 드라마도 그렇지만 또 재밌는 컨텐츠들도 이제 계속 좀 틈틈이 이렇게 좀 진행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좀 배우고 싶은 그런 내용이 있거나 좀 알고 싶은 그런 컨텐츠가 있으면 또 댓글로 이제 추천해 주시면 그걸 한번 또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